안녕하셨습니까? 이 시간에는 대신사님께서 순도하신 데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중요한 부분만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신사님께서는 신문을 받게 되셨습니다. 공판날 서은순이 수석이 되고 상중목사 조영화, 지혜전감 정기호, 산천현감 이기 등이 배석한 가운데 명사관을 시켜 신문을 시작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서은순이 신문하기를 내 이단에 도로서 무리를 모아 인심을 곤란케 하니 장차 무엇을 하고자 함이냐고 하였습니다. 이 말의 뜻은 역의가 있다는 뜻입니다. 대사님께서는 경신년 4월 5일 천호를 들으신 일로부터 천도의 진리와 인사에 당행할 이치라는 것과 그 뜻이 보국안민에 있다는 내용을 말씀하시고, 이 도가 나온 것은 인의로서 조작한 것이 아니요 천명으로 나온 것이며, 내가 교화를 세상에 펴는 것도 나의 사이가 아니라 역시 천명에서 나온 것이며, 내 한 몸을 도에 순하여 덕을 후세 만대에 전하고자 하는 것도 역시 천명에서 나온 것이니, 내 천도로서 사람을 가르쳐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고 기울어져 가는 나라를 돕고자 하는 것이요. 그런데 나라에서는 풍설만을 듣고 사실을 알아보려 하지 않으며 감사도 또한 나를 민심을 혼란케 한다고 하니 사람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이요. 내가 죽고 사는 것은 모두 하늘에 달려 있으니 감사는 마음대로 하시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서운순이 다시 묻기를 내 도로서 세상을 가르친다고 한다면서 목금을 만들어 스스로 사용하고 또 제자들에게 가르쳤으니 그것은 무슨 의미로 하는 것이냐고 하였습니다. 대신사님께서 도를 닦는 것은 천심을 익히고 정기를 양하는 것이요. 그러므로 내 사람의 정기를 양하기 위해서 목금을 만들어 칼춤을 추게 한 것이요. 다른 뜻이 없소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서은수는 크게 꾸짖으며 칼은 무인의 행사요 또한 흉기이거늘 이 태평성세의 일개 백성으로서 검과 검술을 많은 사람에게 가르쳤으니 네 말로 천도를 세상에 편다는 것은 세상을 속이는 것이요 그 실상인즉 도당을 모아 반역을 도모하려는 뜻이 명백하다는 것을 조정에서부터 이미 다 알았으니 속히 자백하여 양심을 속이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신문의 핵심은 칼춤과 검가에 있었고 조정에서 서운순에게 신문하라는 요점도 역시 검자 한자에 있었던 것입니다. 대신사님께서 검부에 대한 말은 내 이미 답변한 외에 다른 말이 없으니 오직 공은 자위하소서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서운순이 노하여 혹독한 국문을 하였으나 대신사님께서는 더 이상 아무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고문할 때마다 살이 찢어지고 다리뼈가 꺾어져도 옥에 들어오시면 뼈와 살이 평시와 같이 소생하여 평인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다 영역의 소치인 것입니다. 대신사님께서 평시에 병을 고쳐 주신 것도 해월당에게 신법을 전해 주실 때에 해월당이 말도 하지 못하고 손과 발을 움직이시지 못하게 하신 것도 차명을 당하실 때 칼이 몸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신 것도 다 마음으로 생각한 그대로 기운을 작용시켜 생각하신 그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비록 마음으로 좋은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도 기운이 없으면 그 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모든 일을 이루려면 기운을 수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신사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른 마음을 가지고 지극한 정성으로 도를 닦아 그 마음이 하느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게 하셨고, 기운을 수련하여 그 기운이 하느님의 기운과 하나가 되게 하여 모든 일을 바르게 생각하고 생각한 그대로 이룰 수 있도록 가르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초학주문과 본주문을 본주문으로서 정심수도를 하게 하셨고, 강령주문으로서 강령을 모셔 칼춤을 추게 하시면서 수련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대신사님께서 순도하신 뒤로는 조정에서 지목이 심하여 신사님께서는 깊은 산속으로 피신을 다니셨으며 도인들은 주문을 소리내어 외우지도 못하였으니 검무를 가르친다든가 칼춤을 춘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도 여건이 여의치 않아 기운을 수련하는 공부를 시키지 못했으니 수련하는 공부가 근래에 오면서 잊어졌던 것입니다. 다시 회복해 놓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사님께서는 대신사님께서 대구에 환수되셨다는 소문을 들으시고 급히 영덕 도인 유상호에게서 돈 100냥을 구하여 성안으로 들어가 뇌물을 주고 여러 방면으로 주선하셨습니다. 천풍 곽도원을 만나 선생의 식사 봉양할 것을 말하니 곽도원이 즉석에서 대답하고 관로가 되어 대신사님의 식사를 봉행했습니다. 신사님께서는 천황씨를 직접 만나보시기 위해서 옥리를 찾아가 돈을 주시고 달래어 의형제를 맺은 후에 옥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치질이 심하여 고통을 받고 있는데 들으니 제 선생은 병을 잘 고친다고 하니 어떻게 가면 제 선생을 만날 수 있겠느냐고 하였습니다. 옥리가 계책을 내어 신사님께서 옥리로 가정하고 3월 3일 저녁 밥상을 들고 옥중에 들어가 대신사님을 만나게 되셨습니다. 이것이 사제간의 최후의 만남이었으나 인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사님께서는 해월당을 보시고 이제 천운이 그대에게 임하였으니 그대 대도를 위해 몸을 피하여 대도의 책임을 그릇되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담뱃대 한 개를 주시며 급히 돌아가라는 뜻을 표하셨습니다. 신사님께서 나오셔서 담뱃대를 깨고 보시니 그 속에 심지가 있고 심지에는 등명수상 무혐극 주사고형 여유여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등명수상 무혐극이라는 말은 등불을 물 위에 밝히니 의심할 작은 틈도 없는 것과 같이 사는 것과 죽는 것이 같다는 뜻의 말씀이며, 주사고형 여유여라는 말은 기둥은 마른 나무이지만 심은 남아있어 집을 받치고 있는 것과 같이 대신사님의 육신은 죽어도 대신사님의 성령은 죽지 않고 대도를 바치고 있겠다는 뜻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 순수 천명 여 고비원주는 나는 천명을 순히 받을 것이니 너는 멀리 가서 몸을 피하라는 명교인 것입니다. 도원기서에는 신사님께서 옥중에 계시는 대신사님을 찾아뵈었다는 내용은 없고 시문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사님께서는 이 명교에 의해서 김춘발과 같이 행장을 차려 강원도 태백산 방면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습니다. 대신사님께서는 포독 5년 2월 29일 조정으로부터 좌도 난정률로 다스리라는 명령에 의해서 3월 10일 대구 장대 남문밖 아미산 및 관덕당 앞에서 차명을 받게 되셨습니다. 당시 대신사님의 나이 41세였습니다. 나라에서는 동학을 하지 못하게 엄금했습니다. 이것이 1차 결혼이었습니다. 대신사님께서 차명을 당하신 지 3일 후에 서운순이 가족들을 불러 시체를 매장하라고 하니 이때 문도인 김경필, 김경숙, 정용서, 곽도건, 이믹서, 김도건 등이 대신사님의 가족과 같이 대신사님의 시신을 거두어 3월 17일에 용담에 이르니 맹륜이 울면서 맞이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갔고 밤늦게 세월땅에 매부 이믹소, 조카 맹윤, 양사위, 정울산 세 사람이 그날 밤 구미산 밑 대릿골 골에 매장하였습니다. 그 흔적을 감추기 위하여 분묘도 만들지 않고 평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얼마 후에 동네에 살던 어릴 때 끝록이라고 부르던 김씨를 바로 옆에 묻었습니다. 끝록의 무덤을 보고 대신사님의 묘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40여 년이 지난 후 보덕 48년 10월에 시천국교에서 현재의 묘소로 이장하였습니다. 그때 맹윤의 손자 최한수 씨가 위치를 가르쳐 주었고 매장했던 양사위 정울산이 묘소를 확실하게 가르쳐 주었으며 같이 이장하였다고 합니다. 대신사님의 순도에 관한 말씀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